안녕하세요. 하우스성지 염종환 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고요. 일단 여기 현장은 집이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와 있거든요. 일단은 크기도 굉장히 크고 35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현장은 이제 부천역이랑 이제 중동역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재래시장도 인접해 있고, 이제 학군이 굉장히 좋아요. 심곡초등학교 바로 옆쪽으로 있어갖고 위치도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일단 주차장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주차장으로 이렇게 형성될 예정이에요. 아직 공사 중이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천역도 1호선 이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유흥가도 없고, 아이들 키우시기에도 동네가 굉장히 조용하고 좋아요. 일단 바로 옆쪽에 공원도 있으니까 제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전실 입구 쪽 보시면은 이렇게 중문이 삼연동 중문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는 이제 키 큰 장 총 4칸 이렇게 시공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간 선반에는 이제 거울이 있으니까 나가실 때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 여기다 디퓨저라든지 뭐 이런 거 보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부대염 시공돼 있으니까 자주 신는 신발은 밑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일관 수동 스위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제 거실 주방이 안 보이거든요. 이제 좌측이 주방이고 우측이 거실인데, 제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거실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넓거든요. 이제 폭도 4m가 넘는 폭이고요. 그리고 TV 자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게 나와 있으니까 대형 TV를 달아 두셔도 TV 시청하시는 데는 눈 피로도 없으실 것 같고요. 이제 소파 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볼 때는 한 5인 소파 정도 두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기역자로 해서 대형 소파를 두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막힌 것도 없어서 저층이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앞에 공원이 있어서 이제 공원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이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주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이쪽 아일랜드 식탁에서는 한 5인 식사도 충분히 무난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 한 3대 정도 딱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3구 쿡탑 가스레인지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각 싱크볼이랑 이제 주방 환기창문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상부장도 그렇고 하부장도 여유가 있는 편이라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옆쪽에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거든요. 이쪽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통베란다예요. 주방 옆 통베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 옆쪽으로 수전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다가 건조기 세탁기 2단으로 워시타워 딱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통돌이 세탁기로 해서 이렇게 두시고 위에다 건조대 설치하셔서 빨래를 건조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이랑 이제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철문이 설치될 예정이라 실외기라든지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는 이제 소음은 외부로 많이 나오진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첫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쪽에 있는데요. 방들도 사이즈도 잘 나왔거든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인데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방은 뭐 많이 크거나 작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보통적인 사이즈고, 여기는 이제 작은 방들이 사이즈가 잘 나와 있어요. 위에 보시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에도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부부욕실. 부부욕실도 사이즈가 잘 나와 있거든요. 수건장도 이렇게 나와 있고, 환기창문이랑 이렇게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일단은 전반적인 부부욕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잘 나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샤워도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이 사이즈 진짜 크거든요. 웬만한 안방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침대 두시고 장을 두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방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방향이 마찬가지로 거실 방향이랑 똑같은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이제 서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세 번째 방은 이제 입구 쪽에 있는데요. 여기 세 번째 방도 사이즈 잘 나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웬만한 중간방 사이즈보다 크게 나와 있어요. 여기다 침대 두시고 장 한두 칸 정도 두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제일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니까 아이들 방 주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부스랑 이제 코너 선반, 그리고 젠다이 선반이랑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이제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구조는 진짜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이제 대단지 아파트 못지않은 이제 구조랑 이제 크기 정도를 보여주고 있고, 일단은 여기 주변에서는 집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